안녕, 나는 수족관 생태 교란종 싸다군이라고 해. 수족관 업계에 있다 보면 다양한 사건 사고들이 있는데 나 싸다군이 소개해주려고 해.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이게 사람 새끼인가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는데 딱 이 변태 성욕자가 그러한 경우야. 그로 말할 것 같으면 착한 변태들과는 달리 어딜 봐도 음습하기 그지없는 의도로 물생활러에게 접근한 씹새끼로서 보는 이로 하여금 기함을 터뜨리게 했어. 도대체 어떤 개수작을 펼친 건지 지금부터 내가 썰을 풀어줄게. 사건의 발단은 물생활러 한 명이 냉장 구매글을 올린 것에서부터 시작됐어. 평범하게 냉장 구매하셨나요? 로 시작된 이 대화는 저는 20대예요 라며 묻지도 않은 TMI와 필요하신 물품 있으면 제가 드릴게요. 개수작을 시전하면서 시작해. 이 변태는 여과기망용으로 필터망 대신 쓸만한 게 필요하다며
혹시 버리실 만한 스타킹 같은 거 있으세요? 올 나간 거나. 여과망용으로 좀 쓰려는데요.
라며 자신의 목적을 드러냈어. 솔직히 누구라도 당황할 만한 일이야. 하지만 자신이 16세 여중생이라고 밝힌 이 용감한 물생활러는 올라간 것은 없고 새 것은 있다라고 말을 하며 간을 보기 시작해. 그의 이 변태는 굳이 올라간 스타킹을 재활용해서 여과망으로 쓰겠다고 하더라고. 거기에 필요하면 값도 치르겠다고. 와시 뇌절 오지네. 착한 물생활러가 대화를 응수해주니 좋다고
자주 신으시면 버릴 만한 거 좀 모아서 주시겠어요?
이지랄을 하는데
누가 신었던 그냥 버릴 만한 스타킹이면 다 괜찮은가요?
라며 우리의 용감한 16세 물생활러가 미끼를 훅 던지는데 그에 크게 상관없다며 기다렸다는 듯이 바로 물어버리는 변태군. 하지만 그의 기대와는 달리 여중생이 쓴 게 아닌 남성이 피팅 모델 할 때 쓰던 거라고 하자
필요하면 말씀드릴게요.
좋다 말았죠. 탈라 오지죠. 회피키 난타하죠. 여담으로 이 새낀 이번 일뿐만이 아니라 다른 시도도 있었다고 해. 어휴, 진짜 인간 새끼가 아니네. 여튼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. 그럼 나는 또 다른 재미난 일이 생기면 가지고 와서 이야기해줄게. 지금까지 싸다군이었어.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.